오늘 새벽기도의 중요성 마지막 세 번째 시간입니다. 우리 두 번의 시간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새벽에 기도하시러 가셔서 예수님께서 하신 일은 기도하시는 가운데 사람들이 찾아왔을 때 다른 마을로 가자, 다른 마을로 가야 된다는 것을 예수님의 기도 시간을 통해서 알게 되셨습니다. 사역의 방향이죠. 그 거기에 가서 뭘 하실 거냐? 내가 거기 가서 전도할 텐데 내가 이를 위하여 왔다. 예수님은 새벽 기도를 통해서 내가 오늘 그곳에 가서 내가 해야 될 일이 뭔지, 내가 왜 사는지, 무엇 때문에 사는지, 사역의 내용, 사명, 존재 목적 이런 것들을 확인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마지막으로 세 번째인데 예수님께서는 전도하러 오셨다. 그리고 가서 귀신도 내쫓으셨는데 전도하고 귀신을 내쫓으시려면 뭐가 필요하죠? 능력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새벽에 기도하시는 시간을 통해서 사역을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을 받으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 마지막으로 그렇게 정리할 텐데, 어, 여러분 사역의 방향, 방향을 음, 어, 모르면 엉뚱한 데로 쫓아다니겠죠. 근데 사역을 방향을 아는 거 매우 중요하고, 그리고 거기에 가서 뭘 해야 될지를 모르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자리에 갔다 할지라도 엉뚱한 일을 하고 있겠죠. 그래서 사역의 내용을 아는 것도 매우 중요한데, 근데 사역의 방향을 알고 내용을 알아도 그곳에 가서 사역할 능력이 없다면 아무 소용이 없는 거죠. 그래서 이 능력을 받아야만 이 사역의 방향이 정해지고 사역의 내용이 정해졌을 때 그 모든 것들이 다 살아날 수 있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루 살아드릴 수 있다. 이제 오늘 이 말씀을 좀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어, 성령의 하나님으로부터 받아야 될 능력은 성령의 능력입니다. 전도하고 귀신을 내쫓는 일은 성령의 능력이 없이는 할 수 없는 일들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성령의 능력을 받으셨는데 어느 시간에 받으셨다는 거죠? 새벽 기도 시간에, 기도 시간에 성령의 능력을 받았다. 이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성령 충만했죠. 그래서 오늘 본문 삼십구 절인데 전도하시고 귀신을 내쫓으시더라. 그 능력을 받아서 실제로 전도도 하셨고 귀신을 내쫓으셨다라고 하는 거죠. 어, 뭉뚱그려서 이렇게 말했지만 하나의 샘플로 보여주는 것이 사십 절부터 나오는 나병 환자입니다. 나병 환자. 이 나병 환자는 어, 성경의 나병은 이런 병입니다. 하나님이 아니고서는 고칠 수 없다.
그러니까 인간의 능력으로는 부족한, 의사의 능력도 안 되고 뭐 용한 누구를 찾아가도 되지 않는, 아무리 몸을 깨끗하게 씻고 해도 되지 않는, 하나님만 고칠 수 있는 병이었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이 나병 환자를 만나서 손을 대셨습니다. 이 부정이, 나병은 부정한 병이기 때문에 부정이 옮아가게 되는데 손을 대시면서 치료해버렸습니다. 그 예수님께 능력이 있다는 말이죠. 어, 중요한 메시지는 하나님이 고치는 병이 나병이라고 했잖아요. 따라서 예수님은 하나님이라는 걸 보여주는 겁니다. 나병 환자를 고치신다는 말은. 그게 아울러서 예수님이 지금 나병 환자를 뭘로 고치시는가? 능력으로 고치신다. 약이 아니고 예수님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성령의 능력을 통해서 나병을 치료하셨다라고 하는 거죠. <clears throat> 예수님께서는 사실 마가복음으로 본다면 일 장 십 절에 보시면 세례 받으실 때 성령님이 이미 오셨습니다. 위로부터. 누가복음에 보면 하늘이 열리고 성령이 오셨다 그랬잖아요. 그 성령님이 오셨기 때문에 그 뒤에 보면 이 제자들을 부르시기도 하지만 일 장 이십일 절부터 보면 귀신 들린 사람을 고치세요. 그 성령의 능력으로 이미 하시는 거죠. 그런데 예수님은 새벽 기도를 통해서 계속해서 성령의 능력을 유지해 나가시는 거죠. 이게 중요한 장면입니다. 그렇지 않다면 기도할 필요도 없는 거고 성령의 능력이 자동적으로 유지가 된다면 새벽에 기도할 필요가 없는 거죠. 기도를 통해서 계속해서 성령의 능력 안에 머물러 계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능력을 받아서 하시는 일, 전도하는 일이고 귀신 내쫓는 건데, 전도하는 일도 두 가지 차원으로 생각할 수 있는데 두 가지 차원의 능력이 있어야 돼요. 전도를 하려면. 우선은 전도 자체가 사람의 능력으로 안 됩니다. 사람의 능력으로 할 수가 없습니다. 어, 전도 현장에 나가는 것부터가 용기가 필요합니다. 우리가 전도하러 왜 못 나갑니까? 평상시에. 평상시에 만나는 불신자들 많은데 왜 입이 안 떨어지고 예수라는 말을 못 할까요? 이게 두려움이 있기 때문에. 용기도 없고, 그리고 이거 전하다가 혹시 불신 남편을 만나지 않을까, 친척들도 만나지 않을까, 또 안 믿는 친구들 만나지 않을까, 손가락질 당하지 않을까, 이런 것들 때문에 전도하러 나가는 것 자체가 이미 부담이 되고 그런 거죠. 그래서 이거는 성령의 능력을 받지 않고서는 할 수 없는 일들이에요. 이게 반드시 전도하러 갈 때는 성령의 능력을 달라고 간절히 기도하고 기도를 많이 해야 됩니다. 충분히 기도하고 나가야지만 가능한 일이죠. 그리고 나간다 하더라도 전도지는 나눠줄 수 있죠. 만나는 사람에게. 이것도 사실 머뭇거릴 수도 있어요. 네, 전도지를 나눠주는 것은 할 수 있겠지만, 근데 그 불신자가 마음을 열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거냐? 이건 우리의 능력 밖의 일이에요. 이것도 성령께서 개입해 주셔야만 가능한 일입니다.
어, 왜냐하면 불신자들의 배후에는 이런 악한 마귀가 활동을 하고 있거든요. 고린도후서 사 장 사 절 말씀에 이 세상 신이, 이 세상 신은 마귀입니다. 사탄이에요. 이 세상 신이 믿지 아니하는 자들의 마음을 혼미케 해서 믿지 않는 사람들의 마음을 혼미하게 만들어 버린대요. 그래서 왜 혼미하게 만드냐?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도록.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은 죄악 가운데 있는 사람들의 죄를 사해 주시고 죽음으로 가는 영혼들에게 생명을 주시고 지옥으로 갈 사람들에게 하나님 나라를 주시는 너무나 영광스러운 복음인데, 그 광채가 복음이 선포될 때 그 불신자들의 심령에 들어가야 되는데 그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방향을 틀어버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아, 내가 이거 전도지 받으면 예수 믿으면 우리 남편이 싫어해요. 재산 문제도 있어요. 나 바빠서 못 가요. 이런 것들이 인간적인 핑계 같아 보이지만 이게 마귀가 어, 이 복음을 받아들이지 못하게 마음을 틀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 생각에 사로잡히면 거부해버려요. 그러면 이제 이 불신자가 예수를 믿고 복음을, 복음의 광채가 비춰져서 돌아오려면 어떻게 되냐? 그 배후에 있는 악한 마귀부터 결박을 해야 되잖아요. 그 사람을 못 건드리게 해야 되잖아요. 이건 영적인 일이에요. 영적 전쟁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기도해서 성령의 능력을 받고 가야만 그 영혼이 불쌍해 보이고 그 배후에 있는 악의 세력들이 보이는 거죠. 그렇게 해야 이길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야 그 사람들의 심령 속에 복음이 들어가게 된다라고 하는 거죠. 어, 여러분도 누군가가 여러분들에게 복음을 전해줄 때 한 번만에 예, 얘가 예수를 믿겠습니다, 이렇게 된 사람이 있기도 하겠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도 있을 겁니다. 근데 왜 그때 거부했을까? 그때는 복음을 듣지 못하게 혼미하게 만드는 세력이 있기 때문인 거죠. 그래서 나중에서 이제 예수를 믿게 되고 이런 경우들이 있잖아요. 그것은 이제는 그 복음의 광채가 심령 속에 들어와서 이제 정말 복음이 내 것이 되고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주인이 되신 거죠. 그래서 내가 예수를 믿게 된 거예요. 그런 과정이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마귀를 결박하는 것은 사람의 능력으로는 할 수 없고 성령의 능력으로만 가능하고, 따라서 성령의 능력을 나타내려면 기도밖에 없다. 이렇게 이제 가는 거죠. 어, 사도행전 십 장 삼십팔 절에 예수님에 대한 사역에 대해서 베드로가 이렇게 정리를 했잖아요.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음에. 그러니까 어, 예수님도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성령과 능력을 받아가지고 저가 두루 다니시며 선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눌린 모든 자를 고치셨다. 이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습니다. 베드로가 삼 년 동안 지켜본 예수님의 모습은 그거였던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성령의 능력을 받아서 마귀를 물리치시고 복음 전하시고 하셨다. 이렇게 이제 베드로가 이해를 한 거고 성령이 그걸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거죠. 어, 바울도 말합니다. 바울이 여러분 가장 복음을 전하면서 고전했던 곳이 어디냐면 고린도 교회예요. 고린도 교회가 철학자들이 있었잖아요. 에피쿠로스 학파, 스토아 학파, 이 철학자들과 만나면서 철학자들과 논쟁을 했거든요. 철학은 이성이잖아요. 이성, 지적인 부분이잖아요. 그걸 가지고 막 이야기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고전을 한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고린도전서를 보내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내 말과 전도함이 설득력 있는 지혜의 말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성령의 나타남으로 말미암아 한다. 성령의 능력이 나타남으로 말미암아 이루어져야 된다. 이걸 깨달은 겁니다. 어, 철학자들이 말로 논쟁을 하니까 자기도 말로 해버리니까 안 되더라는 겁니다. 아무리 설득력 있는 말을 해도. 근데 그 철학자들이 바뀔 수 있는 방법은 성령의 능력이 나타나야 되더라는 겁니다. 바울 자기도 안 된다는 거예요. 바울이 너무나 명확하게 복음을 다 알고 있지만 실제로 자기가 체험한 복음이지만 성령께서 역사하시지 않으니까 철학자들 안 바뀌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경험적으로 뼈저리게 느끼게 된 거죠. 그러면서 확신 있게 말하는 겁니다. 전도는 성령이 하시는 거다. 이렇게 됐다는 거죠. 마가다락방에 모였던, 어, 모여 기도했던 백이십 명이 주님의 증인이 된다고 했잖아요. 성령의 임함의 권능을 받고, 어, 증인이 된다. 어, 여러분 기도만 열심히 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고 성령의 권능을 받아야 합니다. 여러분, 기도 많이 하잖아요. 삼십 일 기도학교도 하고 새벽 저녁에 기도하는데 여러분, 기도의 자리에 오는 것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성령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성령 자체는 권능이고 성령님은 인격체이시죠. 근데 그분이 오시면 그분 안에 있는 권능이 나타나게 된다는 말이에요. 성령이 권능이 아니고요. 권능은 무인격이잖아요. 예, 성령님이 인격이에요. 지정의를 가진 인격이란 말이죠. 근데 그 지정의를 가진 성령님이 내 안에 오려면 기도해야 된다는 겁니다. 기도해서 성령이 오셔야 나한테 권능이 생겨서 정말 영혼을 향한 불타는 마음을 가지고 부끄러운 게 어디 있습니까? 창피한 게 어디 있습니까? 두려운 게 어디 있어요? 가서 그냥 담대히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백이십 명은 성령을 받았, 실제로 받았고 저들은 나가서 주님의 증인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십자가 부활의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고 많은 영혼들이 주께 돌아왔습니다. 전도가 된 거죠. 그래서 여러분 사도행전 이 장에 십자가 부활의 복음을 듣고 방언을 통해서, 방언은 말이잖아요. 소리예요. 기도할 때 이런 성령이 오시면 소리가 나게 돼 있어요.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 오십 일 전에 있었던 십자가 부활의 복음이 다른 언어들로 말, 들려지기 시작하면서 삼천 명이 예수 믿었잖아요. 성령이 임하면 권능을 받고 그 권능을 통해서 십자가 부활의 복음이 입을 통해서 선포가 되고 그걸 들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게 된다는 거예요. 전도가 된다는 말이거든요. 이게 초대교회의 모습이에요.
자, 이 전도할 때 성령의 능력이 필요한데, 어, 전도할 때 또 다른 성령의 능력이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전도를 하게 되면 듣는 사람들의 반응이 두 가지예요. 받아들이는 사람이 있겠죠. 그리고 거부하는 사람이 있겠죠. 여러분, 거부하는 사람들은 어, 저항하는 세력이고 반대하는 사람일 수 있고 또 더 나아가서 박해하는 사람일 수도 있죠. 근데 이 복음을 전했을 때 복음은 저 사람을 살리고자 함인데, 근데 저 사람들은 듣기 싫으니까, 더군다나 율법에 사로잡힌 유대인들, 바리새인들 듣기 싫으니까 저항하잖아요. 복음은 충돌이거든요. 복음을 전하면 충돌하게 돼 있어요. 당연한 거예요, 여러분. 당연한 겁니다. 충돌하는 건데, 근데 문제는 이 반대와 저항, 그리고 심지어 박해에 부딪혔을 때 어떻게 견뎌낼 거냐 하는 거예요. 그걸 이겨낼 수 있는 방법은 성령의 능력밖에 없어요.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순식간에 낙심해가지고 이거 좋은 소식이지 않은데 왜 안 받아들여? 이렇게 하면서 우리가 낙심해버려요. 근데 그것을 이겨낼 수 있는 방법이 성령의 능력이다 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한편 어, 복음을 전해보면, 전도하러 나가 전해보면 안 받아들이는 사람이 있으면 안타깝죠. 속이 상하죠. 전도지 주면 던지고 가는 사람 속이 상하죠. 여러분, 그거는 우리가 쉽게 이해할 수 있어요. 강단에서 매주마다 말씀이 선포되는데 여러분 다 받아들입니까? 안 받아들이죠. 그런 거예요. 똑같은 거예요, 여러분. 똑같은 거예요. 여기서 복음이 선포돼도 다 받아들이냐? 교회, 교회 다닌다고 해서. 그렇지 않아요. 충돌이 일어납니다. 불신자들은 더 충돌이 일어나겠죠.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하니까. 그죠? 예수 믿었는데, 보지도 못한 분을 믿었는데 죄 사함 받고 구원받는다. 이 말이 되는 소리예요. 근데 이 충돌이 일어난단 말이죠. 말이 안 되니까. 근데 이런 것이 일어났을 때 어떻게 이겨낼 것인가? 그 성령의 능력밖에 없어요. 그리고 또 한편이 있죠. 이런 복음을 전하면서 표적과 기사가 나타나면 사람들이 어떻게 됩니까? 신기하게 쳐다보면서 인기와 칭찬을 받아요. 사람들이 주목한다는 거죠. 시선이 집중돼요. 인기가 따라와요. 여러분, 그 인기와 칭찬과 시선을 이길 수 있는 방법도 성령의 능력입니다. 그러지 않으면 우리는 칭찬을 받아도 우리가 갑자기 높아질 수 있는 거고, 핍박을 받아버리면 또 낙심할 수도 있는 겁니다. 이 두 가지를 다 이겨낼 수 있는 방법은, 전도할 때 이겨낼 수 있는 방법은 성령의 능력밖에 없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오병이어 기적을 행하고 난 뒤에 사람들이 임금 삼으려고 했잖아요. 임금으로 삼으려고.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들의, 그들을 지나서 산으로 혼자 올라가서 기도하러 가셨어요. 그 임금 삼, 누군가는 스스로 임금 되려고 그러는데 예수님 임금 삼아준다고 해도 임금 안 하는 거죠. 여러분, 그 인기, 그 명성, 칭찬을 뒤로 하고 기도의 자리로 가는 겁니다. 나는 이 땅에 임금 되러 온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내가 이 땅에 왜 왔는지, 십자가로 죽으러 오신 분인데 갑자기 왕이 돼버리면 하나님의 뜻을 다 어기는 셈이 되잖아요. 이 기도로 그것을 이겨내시는 거예요. 여러분, 칭찬받았을 때, 인기를 누릴 때도 기도의 자리에 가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인기 때문에 무너져요. 갑자기 뭐가 대단한 사람이 된 것처럼 착각하거든요. 박해를 받아도 여전히 기도의 자리에 가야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그렇게 간절히 기도하셨죠. 이겨내시려고. 아버지의 뜻을 이루시려고. 내일 새벽에도 이제 그 본문이 나옵니다. 지금 삼십 일 기도학교에 벌써 앞에 두 번 나오는데 세 번째 내일 나와요. 내일 좀 더 자세하게 말씀드릴 텐데 오늘은 이제 그 얘기를 할 수가 없어서, 아무튼 기도하시면서 예수님은 십자가도 묵묵히 견뎌내시고 때로는 침묵으로, 때로는 십자가를 지심으로 그 모든 고난들을 이겨내셨다라는 거죠. 사도들도 예수님이 떠나고 난 뒤에 예수님께 있을 때도 정치 권력자들, 종교 권력자들에서 여전히 박해를 받으셨는데 사도들은 더 했죠. 감옥에 갖다 놓고 두들겨 패고 위협하고 막 순교당하고 그랬으니까. 근데 사도들이 이것을 이겨낼 수 있는 방법도 어려움을 당하고 오면 세, 사, 세상에 나가서 복음 전하다 어려움 당하면 모여서 기도하고 또 성령의 능력을 받고 또 사명 가지고 또 나가서 또 복음 전하고 그렇게 살았습니다. 기도하고 성령 충만 받아서 또 박해를 이기고 또 사명 감당하고 이렇게 산 거죠. 순교해도 기도하고 주님 믿는 믿음을 끝까지 지키고 그렇게 살았던 것이 예수님이었고 사도들의 모습이었습니다. 자신의 믿음도 지키면서 예수를 전하라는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는 것, 인기든지 박해든지 이 모든 것들을 사도들은 기도하면서 성령 충만을 받아서 감당할 수 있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정말 성령 충만 받기를 축복합니다. 기도의 자리에 와야 되는 거예요. 기도하지 않고 성령 받을 수는 없어요. 자, 세 번째는 귀신을 내쫓는 일도 예수님이 하셨는데 그것도 성령의 능력이 있어야 가능합니다. 귀신은 영적인 존재잖아요. 영적인 존재를 우리가 이길 재간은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가지고 오신 것은 하나님 나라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가장 중요한 개념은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의 다스림이죠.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그곳은 하나님 나라예요. 하나님 나라. 김정은이 통치하는 나라는 김정은의 나라예요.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나라는 하나님 나라예요. 그러면 이 어떤 존재에게 설명을 많이 드렸죠. 어떤 존재에게 귀신이 들어가서 귀신이 잡혀있다는 말은 이 사람을 지금 귀신이 통치하고 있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귀신이 자꾸 불에도 갖다 던지고 물에도 갖다 던지고 죽이려고 하고 망하게 하려고 하는 것이 귀신의 역할이에요. 귀신이 주인 되놓으니까 황폐해지는 겁니다, 삶이. 근데 예수님께서 오셔가지고 귀신에게 명령을 해버리잖아요. 귀신 나가라고.
그래서 귀신이 나가고 하나님이 그 안에 주인 되도록 바꾸는 거거든요. 그 마태복음 십 장 이십팔 절에 내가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었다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귀신이 통치하다가 귀신을 하나님의 성령을 통해서 쫓아내버리고 하나님이 거기에 들어가시면 하나님 나라가 이미 왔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통치가 그 사람이 이루어졌으니까. 그 예수님이 하신 일은 복음 전파, 성령의 능력으로 복음을 전파하면서 뭘 하냐? 주인 바꾸는 작업을 하는 거예요. 우리도 여러분 불신자일 때 우리가 주인이었잖아요. 우리가 주인이었는데 복음을 들으면서 내 안에 예수님을 영접하게 되면서 주인이 바뀌어진 거예요. 여러분, 내 안에 예수님이 계시고 성령이 내 안에서 통치하실 때 내 안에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는 겁니다. 하나님의 통치를 받을 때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잖아요. 생명을 주시고 풍성한 걸 주시기를 원하시는 분이잖아요. 그러니까 누군가, 누가 내 삶을 통치하는가? 누가 내 안에 들어와서 내 생각과 내 감정과 내 의지, 이 모든 것들을 지배하느냐에 따라서 하나님 나라가 될 수도 있고 지옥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 귀신 들린 사람들을 내쫓으신 이유는 저들의 황폐한 삶이 불쌍해서 하나님의 통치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그곳에 오기를 원하셔서 지금 이 작업을 하고 있다는 거죠. 근데 그게 성령의 능력으로 가능한. 예수님 분명히 말씀했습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하고 있다고 분명히 말했습니다. 제자들도 사실은 이 삶을 어, 시키시려고 제자들을 부른 거죠. 나와 함께 있자. 그리고 너희들도 전도하고 귀신을 내쫓아라. 권능을 주겠다. 그랬잖아요. 이것도 많이 말씀드리고 어제 새벽에도 나왔던 말씀인데 못 들으신 분들이 계시니까 마가복음 육 장에 제자들은 성공합니다. 귀신을 쫓아내 성공을 했어요. 근데 구 장에 가서 실패합니다. 변화산을 올라가셨을 때 아홉 명의 제자들이 귀신 들린 아들을 못 고쳐냈거든요. 그러면 육 장에서는 성공했는데 구 장에 실패했을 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죠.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올 수 없다. 이런 귀신들을 내쫓는 것은 기도 외에 방법이 없다. 기도하면 성령께서 오시는 거고 성령의 능력으로 귀신을 쫓아내는 거죠. 그러면 이 말은 제자들은 기도 안 했다는 말이죠. 그럼 육 장 십삼 절에 성공하고 난 뒤에 구 장 일 절까지 실패한 그 사이에 제자들이 기도했냐? 기도했다는 말이 없어요. 예수님이 기도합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이 사이에 무슨 사건이 있느냐 하면요, 놀랍게도 예수님께서 말씀을 가르치세요. 말씀 가르치시는 일이 있습니다. 그럼 제자들은 말씀을 배운 거죠. 말씀을 들은 거죠. 그리고 예수님께 기적을 행하십니다. 병자를 치유하시고 물 위를 걸으세요. 오병이어와 칠병이어를 통해서 오천 명, 사천 명을 먹이세요. 기적을 행하십니다. 세 번째는 이 기적에 제자들이 직접 참여했죠. 떡을 나누다 줬으니까, 물고기 갖다 줬으니까. 여러분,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예수님이 행하는 기적을 목격하고 예수님이 행하는 기적에 직접 참여했지만 제자들은 귀신 쫓아내는 일에 실패했어요.
기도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말씀을 아무리 많이 들어도 기도하지 않는다면 그 말씀은 내 말씀이 되지 않아요. 예수님의 기적을 아무리 많이 보고 읽고 사람들의 간증을 들으면서 아, 저런 일이 있었구나 그렇게 듣는다 할지라도 내가 기도하지 않고 한다면 그 기적은 내 기적은 안 되는 거예요. 제자들이 직접 손수 떡을 갖다 날라줬지만 기도하지 않고 능력을 받지 않는다면 내 기적은 안 되는 거예요. 나하고 아무 상관없는 삶이 되는 거예요. 기도가 이렇게 중요한 겁니다. 기도 없이는 아무것도 뭐 보았다고 해서 들었다고 해서 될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것을 내 것으로 만들어야 돼요. 내 것으로. 내 것으로 만드는 방법은 기도밖에 없다는 거예요. 기도하지 않으면 이 모든 것들은 다 남의 이야기고 책에 적혀져 있는 글씨에 불과한 것이고 그냥 남들이 하는 부러워하는 일밖에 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하나님은 약속했습니다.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그럼 구하면 성령 주신다는 거죠. 그럼 따라서 내가 구하고 싶은 걸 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성령 주신다니까 하나님이 주시려고 하는 걸 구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 제목 목록을 쭉 보세요. 뭘 구하고 있는지. 거기에 여러분 성령이 있습니까? 성령이 있냐고요. 구하면 성령을 또 주신다는데 성령을 구해야 된다고요. 성령을. 네, 성령을 구해야 된다. 실제로 백이십 명이 기도하다가 성령을 받았습니다. 저들은 표적과 기사를 통해서 병자 고치고 죽은 자도 살리고 귀신 쫓아내고 온갖 박해에도 불구하고 복음을 여전히 전했고 순교해도 예수님 믿었고 하나님 나라를 확장해가고 대륙을 바꿔놨어요. 이게 기도를 통해서 성령 받은 사람들에게 일어나는 일들입니다. 저는 이 일들이, 성경의 일들이 우리에게 일어났으면 좋겠다는 거죠. 왜냐하면 성령님은 동일하신 분이고 이건 살아있는 하나님의 약속이니까 지금도 유효한 거고 그대로 될 거니까 중요한 것은 우리가 기도만 하면 된다는 거예요. 사모하면서 기도의 자리에 와서 기도하면 성령께서 약속대로 임하실 것이고 성령 받으면 우리가 생각지도 못했던 일들을 성령님은 하실 거니까. 그래서 우리 교회가 우리가 하고 싶은 일 말고요, 하나님이 우리 교회를 통해서 하시고 싶은 일, 그걸 하자는 거죠. 그 시작 지점이 기도하는 자리에 있어야 된다. 이 말씀을 지금 드리고 있는 겁니다. 기도의 자리에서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되길 바라고, 여러분 핑계는 되려면 얼마든지 될 수 있어요. 힘들어서, 바빠서, 아파서, 문제가 있어서 핑계 너무너무 많이 될 수 있어요. 그렇지만 그 핑계 때문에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질 수는 없잖아요. 그 핑계 대다가 내 주변에 있는 칠십 퍼센트 순천 땅에 있는 사람들이 지옥 갈 수 있어요. 내가 그 핑계 대는 바람에. 그래서 우리가 기도의 자리에 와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고 능력받아서 예수님께서 하신 일을 그대로 따라할 수 있는 우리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